웃고 있잖아, 지금!
좋아서 웃는 거지!
아니야, 지금
좋아서 웃는 거야!
한 거야, 지금!
저봐! 마이크도 제대로 잡을 줄 몰라. 나는 솔직히 음치라고 생각해요.
자, 과연 막내 작가.
그래, 둘 다 음치면은.
네.
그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요. 지영 언니 앞에서 노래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영광입니다. 그리고 대한민국의 노래를 사랑하시는 실력자분들, 음치분들 아직도 저희는 두 팔 벌려 환영하고 있고요.
어? 하고 있어.
초록창에 그 너의 목소리가 보여주시면은 지원서 쉽게 다운받으셔서 바로 지원하실 수 있으니까. 네, 언제든지.
근데 음치일 수 있잖아.
아니, 이거 거짓말일 수도 있어요.
자, 너무 너무 막내 작가.
실력자.
당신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.
형 실력자야.
아, 못 건 아니잖아.
모르겠네.
아닐 것 같아. 실력자, 실력자.
왜 계속 그런 거야? 실력자라니까.
잘할
대박, 대박. 실력자면 정말 대박.
뭐 어, 막내 작가입니다.
칠 번은 아니에요.
내 생각도 그래. 어, 내 생각도.
잘할 것 같아. 둘 다 실력자인 것 같아.
떨고 있어, 지금.
떨리긴 하지.
뭐야, 뭐야.
우리 서로 사랑했는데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이제 헤어지네.
실력자. 고집불통.
다른 곳에
너무 잘해.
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
어, 나 진짜 몰랐어.
목소리 너무 예쁘다.
눈물이 입을 가려서 말하지 못했던 그 말, 우리 서로 사랑했는데 우리 이제 헤어지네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부디 나를 잊지 말아요. 혹시 알고 있나요? 뒤돌아서 가슴 쥐고 그댈 보내주던 그 사람, 그 사람, 그 사람이 바로 나예요.
그 사람을 사랑해줘요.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언젠가는 돌아와.
아니, 어떻게 우리 작가를 못 알아봐?
우와! 아, 저는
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진짜.
이분이 진짜 작가인 거 알고 있었던 사람 손 들어봐. 진짜, 진짜.
아,
지금은 말할 수 있다. 지금은 말할 수 있다.
어, 알고 있었어?
그래서 나한테 계속 상관을 그러는 거야?
노래 잘못할 줄 알았어요.
근데 노래에 대해서는 조금 의심스러웠죠.
큐카드를 진짜 치밀한 게 아까 제가 일부러 쉬는 시간에 봤는데 와가지고 왕 작가님한테 이 물 마셔도 돼요? 그랬더니 왕 작가님이 예 마셔도 돼요?
네, 드세요.
이러더라고요. 이거를 일부러 한 거야?
막내 작가.
그럼 내 앞에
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.
방송작가 육 개월 차 됐고요.
펑크가 나서 한 것도 사실인가요?
제가 아니긴 했는데 이게 잘못해가지고.
네.
아, 그러면은 어제 펑크가 나신 분 덕분에 졸제 가수가 되셨을 수도 있겠네요.
그러니까 약간 좀 운명을 좀 믿어요.
자, 그럼 이거는. 아, 자, 작가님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.
선배님들한테.
네.
아, 저, 네, 너무 그 사랑하고 여기 지원 많이 해주세요. 아직 초록창에 검색하시면 뜨거든요. 음치 데모집, 네, 솔직히 지금 데모집이에요.
아.
멋있다, 멋있어.